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어, 산채 출발 어, 황산반입니다. 자, 이 산채 가지고 어, 두 분을 요 분에서 심었습니다. 요 생강근도 그대로 달려가 있는 어, 산채품입니다. 요 보이시죠? 이쪽, 어, 이쪽 생강근은 이제 요를 잘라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서 무늬 아름다운 쪽, 요게 내 촉입니다. 내 촉에 어, 아주 면도 이쁘고 종자가 괜찮은 어, 황산반입니다. 자, 이거 종자목으로 하나 올립니다. 어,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. 네 촉에. 잘 키워나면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변도 이쁘고 어, 황산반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. 소멸 안되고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요 생강근 그대로 요 주권 생강근 밑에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